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 인사드립니다. 2018년 11월 23일 금요일 최고의 가르말 4도 압축 UCC 경마방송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최근 이 날씨가 이제 뭐 정말 겨울이라고 할 만큼요, 추위가 정말 매서워졌습니다. 두꺼운 패딩 점퍼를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이미 뭐 조교장에는 패딩 점퍼가 올라온 지가 오래됐고요. 저도 이 비염이 좀 심해가지고 날씨가 이렇게 좀 바뀌기만 하면은 이 코맹맹이 소리 때문에 아주 뭐 불편해 죽겠는데요. 자, 경마도 좋지만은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기 바라면서 11월의 4주차 경마주간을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처는 지금 화면에 보이실 것이고요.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꼭 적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그 어느 때보다 정확하게 또 임팩트 있게 파이팅 넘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부산 1경주도 승부로 시작을 합니다. 승부로요. 뭐 믿음과 확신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딱 두 방 때리면 충분하게 챙겨 먹을 게 있는 확신의 편성이기 때문이에요. 육군 1300m 12마리 출전하는데 믿는 기수 유현명 기수의 8조말 9번 신라의 미소를 이번에 저 최고는 믿습니다. 군은 오늘 여기에서 웬만하면 안 부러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서 승부고요. 구 놓고 딱 두 방입니다. 정확하게 두 방이면 돈이 되죠, 여러분. 구 놓고 딱 두 방만 때릴게요. 시작부터 정확하게 때리고 받치고 두 방으로 돈 만들고 오늘 금요일 경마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주 1경주고요. 1000m 레이팅 50점까지입니다. 10마리가 출전하는데 2번 흑호화랑이에요. 늘어난 부담 중량이 지금 전혀 문제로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최적의 전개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상황이라 이겁니다. 여기 꼭 보셔야 되는 말이 외곽의 9번 트멍이에요. 트멍.
7조 마방의 마필인데 이 트멍이 상태가 최근 좋아서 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자, 이번엔 좋아져서 뜁니다. 정말 상태가 좋아요. 잘 만들었기 때문에. 자, 문성호 기수가 어떻게 기승을 해줄지가 관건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 소속조의 내용은 9번 트멍이 지금 상당히 좋게 나와요. 여러분 주중부터 꼭 체크해 가시길 바라겠고, 1번 천일수와 3번 참매까지 2번, 9번, 1번, 3번 4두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육군 1000m고요. 이세마 별정경주 12마리가 출전합니다. 3번 스파이스 록이에요. 자, 프랑소와 기수인데 프랑소와 허홀트인가요? 세계 무대를 이제 많이 접하고 한국까지 오게 된, 올해 나이가 이제 한국 나이로 한 44, 5, 6 됐을 거예요. 자, 아무래도 이제 기승 경험도 많고 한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다르죠. 해외에서 아주 활약이 좋았던 기수가 우리나라에 와서 별거 아닌 기수로 전락을 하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고, 자, 해외에서 오히려 주목을 전혀 못 받던 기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기가 막히게 말을 잘 타는 능력 기수가 되는 상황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기승기수의 어떤 능력보다는 어차피 뭐 여기 기승도 해봤고 3번 스파이스록이 갖춘 이 말의 능력을 집중하고 싶네요. 우수한 혈통입니다. 매니피와 얼리틀 포크잠하고 독보적인 잠재력과 훈련 시의 컨디션. 기승기수만 잘 타주면 돼요. 여기 1번 원찬스가 이 마명대로 정말 찬스를 잡은 상황인데, 자, 게이트 1번을 얻었기 때문에 이 인게이트가 정말 유리할 상황이라고요. 16주 동안 무려 준비를 했습니다. 이 데뷔전을. 지금 내용적으로 소속조 기대가 굉장히 큰 말이 1번이고요. 여기 4번 신흥장수, 외곽의 12번 배짱까지 3, 1, 4, 12까지 4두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자, 1000m고요. 레이팅 70점에 10마리가 출전합니다. 3번 금빛 열매는 여기에서 또 중심으로 놓고 칠 거예요. 지난번도 저 최고가, 자, 다른 말들 모르겠지만 금빛 열매의 내용은 오늘 무조건 온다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꾸준한 걸음이에요. 직전에도 그랬습니다만은 이번에도 분명하게도 보여줄 게 있는 말이 3이라고요.
자, 여기 최근 이제 전현준 기수가 계속적으로 기승하는 말이 7번 소록바람인데 이게 최근에 훈련 강도도 제대로 올리지 못했던 말이거든요. 조심조심 다뤘던 말이에요. 근데 이번엔 훈련 강도까지 제대로 올려가면서 야무지게 준비해놓은 말이 7입니다. 1번 불꽃 여신과 8번 태왕건까지 3번 7번 1번 8번 4두로 제주 이경주를 압축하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 들어갈게요. 육군 1300m 연령 오픈 별정 12마리가 출전합니다. 1번 L 드래곤이에요. 전자 27조 있던 말인데 13조로 왔죠. 자, 정말 매니피자마의 어떤 모습을 전혀 못 보여주는 전형적인 똥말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 저 최고 또한 인정을 합니다만은, 자, 이렇게 못 뛰나. 아, 말이 안 좋으면 상관이 없어요. 이거 뭐 집에서도 못 뛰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정말 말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각설하고 딱 한 번만 더 믿자 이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말 좋고 내용이 좋기 때문에요. 2번 하늘의 빛이 내측 최적의 전개가 나오는 상황이죠. 지금보다 무조건 더 있을 잠재력이니만큼 이번에 2번 하늘의 빛 또한 세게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8번 시선강탈, 9번 실버 베스트까지 1번, 2번, 8번, 9번, 1, 2, 8, 9 4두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자, 제주 3경주입니다. 1700으로 한라마 1등급으로 펼쳐져요. 8마리가 출전하는데 오늘 제주 딱 한 경주 승부처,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강력하게 한번 때리자고요. 최근 우리 뭐 매주 이 제주 최대 메인 승부처를 놓쳐본 적이 없죠. 그 정도로 저 최고가 자화자찬을 할 정도로 자신 있는 결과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뭐 배당이면 배당, 저배당이면 저배당, 때릴 때 때리고, 자, 배당으로도 때리고 정말 한구라 크게 했던 제주 최대 승부처입니다. 출전 두수 단촐하죠. 8마리인데 하지만 이번 경주는 분명하게 혼전입니다. 그 혼전 중 완벽한 내용을 쥐고 있기 때문에, 교통정리가 됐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사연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 제주 최대 승부로 여러분들께 예고를 합니다. 저 최고가 매주 제주를 왔다 갔다 하는 이유를 여기에서 분명히 결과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이어지는 부산 4경주는 주중부터 여러분들께서 최고는 분명하게 예고를 합니다. 때리자고요. 주중부터 경주를 딱 찍어놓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모든 승부의 정점입니다. 오로지 결과만으로 전국에 입소문이 퍼졌고요. 여러분들께서 1등 승부처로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주도 오로지 결과만으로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놓치지 마십시오. 부산 4경주 금요일 최고의 사전예고 승부처입니다. 자, 여기 제주 4경주입니다. 1110m, 10m고요. 레이팅 90점까지 10마리가 출전합니다. 8번 1대 태수는 오늘 여기에서 믿고 갈 수 있는 중심이 맞죠. 지난번부터 그 센 말들 사이에서도 이거 말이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제법 팔렸던 건데 공백을 두고 나와서도 그 정도로 팔릴 정도면 능력은 이미 검증이 된 말이고, 이번엔 직전처럼 센 말 자체가 없어요. 기본기와 사이즈로 와줄 말이 8이다 이겁니다. 여기에 5번 남대문이 지금 기승기수를 전현준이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교까지 이번엔 완벽하게 해놨어요. 자, 5번 남대문은 여기에서 세게 볼 여지가 더욱더 있는 말이라 이겁니다. 6번 한백용장, 7번 제주꼬마까지 8번, 5번, 6번, 7번 8, 5, 6, 7로 4두 압축합니다. 자, 5군 1000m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중심이 있죠, 여러분. 3번 탄젠트인데 이게 승급전입니다만은 상태나 능력, 전개 내용 이런 모든 게 분명하게 앞서는 중심이에요. 분명하게요. 뭐 거리라도 늘었으면은 조금 덜 볼 여지가 있는데 지난번에 닥터시크를 정말 진 걸 다시 이기는 근성을 보고 앞으로 꽤나 뛰겠구나 했습니다. 이번에 승급전이지만 안쪽 게이트 다시 한번 이 오경환이가 이 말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기승해본 말이니만큼 뭐 의심의 여지가 없네요. 중심으로. 중요한 건 이제 뒤에 후착인데 5번 BK 우노가 지난번은 어쩌다 잘 뛰었다. 아니에요, 여러분. 직전 안 팔렸을 뿐이지 인기도에서 밀려 있었을 뿐이지 그 전자 유현명 기수가 기승했을 때 한번 보십시오. 당시 편성도 제법 좀 셌고 센 편성이라기보다는 BK 우노가 사실 주중부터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던 상황 속에서 김태경 기수가 야무지게 탔는데 이번에 김태경 기수예요. 또 BK 우노는 지금보다 지난번 보여준 것보다 앞으로 무조건 더 있을 혈통입니다. 자, 1번 샤프킹, 7번 펠리체까지 3번, 5번, 1번, 7번 4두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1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5군 1300m 12마리 출전하는데 여러분 이번에는 온다는 믿음과 확신이 있어요. 저 최고는 4번 원더풀 라이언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4는 오늘 여기에서 쌍복의 대가리, 분명한 중심, 확고한 믿음의 기둥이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승부고, 저 최고의 전매 특허 아니겠습니까? 두 방으로 가자고요. 정확하게 때리고 받치고 4 놓고 원더풀 라이언 놓고 때리고 받치고 두 방으로 강쇼브를 보겠습니다. 부산 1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7경주 4군 1200m 12마리가 출전합니다. 6번 영광의 포리가 지금 상대들을 너무너무 잘 만났죠. 너무너무 잘 만났어요. 게이트도 전자보다 확실히 좋고, 약간의 이제 아쉬운 건 1km의 부중이 올라갔다는 건데 500다마가 넘는 말, 어차피 1km 전 55.5를 이겨냈다면 56.5를 못 이겨낼 이유가 없습니다. 6번 영광의 포리를 한 번 더 여기서 놓고 치겠고요. 10번 썬더돔인데요. 이게 기본기는 상당하게 야무진 말입니다. 지난번에 상태가 별로였어요. 그 전자 성재가 탔을 때는 제가 공백 이후지만 아주 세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말이 좋아져 나와요. 빵빵 놔주기도 하고 준비도 잘 됐고 직전은 별로라 뺐고 이번엔 좋기 때문에 강력히 노립니다. 자, 여기 3번 5호 대장군, 4번 스위트 메모리까지 배팅권이고요. 6번, 10번, 3번, 4번 이렇게 4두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예, 부산 8경주 두 번째 부산 2차 메인 승부처입니다. 2차 최대 메인 승부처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놓고 칠 말은요, 여러분, 정확하게 우리 손 안에 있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과연. 자, 이 말이 좀 덜 팔렸을 때 아예 놓고 한구라 했고요. 정말 개 팔렸을 때 자, 빼고 한구라 했습니다. 뭐 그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건 내용으로 빼는 거죠. 자, 이번에 놓고입니다. 놓고요. 그러니까 부산 최대 메인 승부처고 정확하게 우리 손 안에 있는 승부마 이번에 아예 놓고 한 번 더 제대로 한 건을 만듭니다. 모든 걸 저 최고에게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구경주 역시 연타 승부예요. 후반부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여기에서는 좀 큰 건을 한번 노릴 거예요, 여러분. 자, 현장에서 제발 바람만 불지 말아다오. 제발. 저 최고의 예상은 일단 기본적으로 소스가 바닥에 깔려 있죠. 그죠? 내용, 정보, 소스가. 그런데 그것만 갖고 경마할 수는 없죠. 뭔가를 직접 들으면 그거에 대한 판단은 저 스스로가 하는 겁니다. 자, 그걸 복기나 조교나 제 경험이나 촉이나 여러 가지를 갖다 넣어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알고 붙는다는 건 분명히 중요한 거라 이겁니다. 이 말의 상태, 이번 주에 어떻게 했고 밥은 잘 먹나, 조교 잘했나. 자, 만들어 놓고 쏘는 말 하나 있습니다. 제발 현장에서 바람만 불지 말아다오 이거예요. 강력하게 승부를 한번 볼 겁니다. 현장에서 바람만 안 불면 배당 또한 아주 야무질 상황이니만큼 만들어 놓고 쏘는 말 놓고 하이라이트 승부 야무지게 한번 갈겨보겠습니다. 부산 10경주입니다. 3군 1800m 12마리 출전합니다. 제법 센 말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번 경주는 인기권 마필들의 접전으로 끝날 것이다 라는 판단인데, 자, 먼저 9번 코어 블레이드고요. 프랑스와 기수 기승, 프랑스와 기수가 주 후반 말도 잘 만들어놨고, 자, 지난번도 우리는 놓고 했죠. 지난번도 무조건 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뛰더라고요. 선행을 안 가도 이젠 따라가도 된다는 자신감을 보여요. 집에서도 여전히 말 좋기 때문에. 자, 9번의 연투는 뭐 충분할 것이라는 판단이고, 여기에 3번 최강 썬더 역시 직전 딱 한 발이 아쉬웠던 상황이에요. 사실 졌다고 착수는 분명히 3등으로 졌습니다. 근데 이건 경주 내용을 보면 졌다고 보긴 좀 어려운 상황이죠. 솔직히 조건은 지난번에 얘가 55 달았고 코어 블레이드가 51을 달았어요. 이번에 57에 55예요. 2kg의 갭이 생겼습니다. 조건은 지금 9보다 3이 좋다는 얘기예요. 전개도 안쪽이고, 6번 신개벽과 11번 마법의 질주까지 9, 3, 6, 11 4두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끝장 승부처고요. 지난주 일요일에 제가 정말 자신이 있었는데 경마가 좀 많이 꼬이더라고요. 자, 마지막에 한 건을 했죠. 마지막에 Always Winner 로쿠쇼 마지막에 여러분들께 제대로 해드렸습니다. 이광사석을 정확하게 붙였는데 복승식만 근 50배고 쌍승식은 근 70배가 나왔던 마권이었습니다.
자, 그 기세를 그대로 여기 끝장 승부까지 한번 털어넣겠습니다. 그대로요. 여러분, 1번 영희시대를 놓고 1번 영희시대 놓고요. 1을 쌍복의 대가리로 놓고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메이드하고 마감하자고요. 자, 금요일 모든 경주 살펴봤습니다. 어렵듯 어렵듯 하지만 이제 월말 편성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뚜껑 까보면 어려운 것도 하나 없다는 판단이 들 정도로 자신감이 있습니다. 자, 현장까지 저 최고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고요. 저는 남은 시간 좀 더 준비를 해서 토요일 경마 UCC 방송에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